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신경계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얘기를 나누고 있고, 그 다음 이제 신경세포를 지나서, 그다음 신경세포의 특수한 그런 어떤 구조물이었던 수초를 지나서, 그 다음 이제 신경전달 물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고 있고, 어제는 이제 화학적 시냅스 연접에 대해서 그 시냅스라는 것, 즉 신경세포가 그 하나의 세포 단위를 벗어나서 세포끼리 또는 다른 조직과 함께 어떤 신호 전달을 주고받는 그런 어떤 구성, 구조적인 그런 어떤 이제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 자극을 전달하고자 하는 세포에서 그런 어떤 화학 물질을, 뭐 메신저죠, 그죠? 메신저를 보내는데 그거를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한다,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러한 그 신경 전달 물질, 즉 축삭의 말단에서 분비가 되는 그런 화학적 물질의 종류에 따라 가지고 시냅스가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 그 신경 전달 물질의 종류는 어떻냐? 사실 아직까지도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 그런 어떤 분야일 거고요. 왜냐하면 신경 전달 물질이 이라고 생각지 못했던 그런 어떤 요소들이 이렇게 자꾸 자꾸 발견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물질이 신경계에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것들. 사실 신경계라는 조직 자체가 상당히 아주 복잡하고 정말 어떤 그 구조가 상당히 뭔가 이렇게 어렵죠. 저는 사실 이 신경계라는, 우리의 어떤 신경계라는 조직 자체가 하나의 우주와도 비슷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기에 지금 제가 나열한 이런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은 상당히 극히 일부분이지 않겠나, 그런 어떤 생각들도 해봅니다. 이건 제 혼자만의 <laughs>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알고 있는 이제 지금까지 신경 전달 물질이다라고 이렇게 밝혀진 이런 물질들 안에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조금 이 뭐랄까 좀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어떤 것들만 좀 추려봤는데요. 뭐 아세틸콜린, 에피네프린, 도파민, 세로토닌, 히스타민. 특히 도파민, 세로토닌이나 히스타민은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글루탐산 같은 경우에는 MSG 하면서 글루탐산 나트륨이라고 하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 아스파르트산 같은 경우에는 아스팔탐이라고 해서 역시 감미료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바라고 하는 것은 아마 그 이제 신경정신과 약물을 조금 이렇게 유심하게 보셨던 분들은 저런 가바에 대해서 Gamma amino butyric acid의 줄임말인데 이 GABA에 대해서 한 번쯤 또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아데노신, 그게 또 ATP라고 하는 그런 아데노신 3인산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의 한 종류이고요. 그 다음 일산화탄소, 그 다음 일산화질소도 가스지만 얘네들이 이런 신경 전달 물질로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좀 많이 들어본 그런 어떤 단어이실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은 언론이나 아니면 매체나 이런 곳에서 많이 이렇게 말할까요? 사용이 되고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특히 히스타민은 너무 유명하죠, 그죠? 여러분들께서 뭐 비염이나 아니면 감기나 뭐 가려움증 이런 것들 때문에 병원에 가시면은 항상 그 처방전에 항히스타민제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사용되는 항히스타민이고요. 세로토닌도 너무 유명하죠. 뭐 우울증과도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약 되어 있는 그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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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어떤 이제 내용들도, 그래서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 여기에 내용들에 대해서 너무 깊이 이렇게 막 들어가면 또 사실 또 너무 재미없어져서, 네. 그래서 아무튼 이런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계속 이제 신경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어떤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해서 이거 말을 해야 되나? 또 여기에 대해서 개념을 가지고 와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많이 고민을 했어요. 많이 고민을 했는데 한 번쯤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러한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해 가지고 또 지금도 또 고민입니다. 이거를 또 앞으로 또 여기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들어갈 건지 말지. 네. 아무튼 이 신경 전달 물질이란 것들은 역시나 장내 미생물처럼 우리 인간이 알고 있는 내용들은 정말 극히 일부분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추측. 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의 과학의 어떤 힘으로서는 다 밝혀내지 못하는 그런 어떤 그 신경 전달 물질들의 역할, 기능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거든요.
하여튼 <clears throat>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요점은요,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다양하게 존재를 하고 있고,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이런 화학적 시냅스가 분류가 되게 되어 있고, 사실 제가 내용은 다 뺐습니다만은 우리 어떤 신경계 위치에 따라 가지고 이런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주로 분비되는 위치가 이렇게 서로 서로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방대한 내용들인데 하지만 또 여기서 또 친숙하게 또 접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좀 익숙하게 느끼실 만한 그런 어떤 내용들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정말 쉬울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요. 네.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신경 전달 물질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짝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